일단은 제가 좀 조사해온 것들을 좀 한번 볼게요.
네,
뭐 일단 첫 번째로 층간소음의 문제가 발생하는 순서, 뭐 원인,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일단 첫 번째로 소음이 발생을 합니다.
네, 음,
이게 뭐 사람 활동으로 인한 소음들, 이게 뭐 발걸음, 뭐 뛰는 소리, 아니면 뭐 가구 이- 움직일 때 이동하는 소리, 뭐 그런 것들이 있을 거고, 또 가전제품, 뭐 티비나 스피커에서 크게 소리 나오는 거라든지, 아니면 뭐 세탁기, 아니면 청소기, 뭐 등등이 있겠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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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네, 네,
그래서 이렇게 해서 소음이 발생이 됩니다.
네,
그리고 어, 위, 아래, 옆층에서 인식을 하고 어, 이 새끼들 너무 시끄러운데를 <laughs> 느끼고 이제 행동을 하죠.
음, 네,
예, 예를 들어 초반에는 일단 참고, 근데 이게 소음이 지속되거나 아니면 좀 심각하다고 생각하면은 이제 좀 얘기를 하죠.
음, 음,
뭐 관리실에다가 하던가, 뭐 아니면 직접 하던가, 뭐 이렇게 하죠.
이제 예, 음,
근데 그것이 지속되게 됐다.
음,
그러면 이제 사건이 발생을 하는 거지. 이제 뭐 예를 들면 비슷하게 소음을 반격하는 거야.
음,
위층이다. 그럼 위층 확 때려버리고 <laughs> 아니면 밑에 층이다.
음,
우와 뭐 이렇게 하고 뭐 약간 그런 식으로 반격을 하고, 아니면 경찰에 신고를 한다거나 뭐 이렇게 된다.
음, 음,
라는 거죠.
음.
네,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소음을 발생하는 그런 것들을 느껴본 적이 있는가?
있을 거예요. 저는 그걸 그런 기억이 나요. 어떤 그 지금 집은 아닌데 지금 집은 아닌데 어떤 집이었는지 모르겠어. 지금까지 내가 계속 살아온 집 중에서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
약간 긴 막대기로 지붕을 두드린 적이 있어. 그, 그 기억이 나.
음,
뭐 때문에 그런지는 기억이 안 나. 뭐 소음이 심해서였는지 아니면 그냥 소리가 나니까 그냥 어, 소리 나네 짜증나네 이러면서 찔렀는지.
음,
근데 확실하게 너무 심해서 막, 막 스트레스까지 받아가지고 그런 적은 아니었던 것 같아.
음,
왜냐면 그런 기억이었다면은 남았겠지. 기억에 오래 남았겠죠.
음, 음, 음,
근데 어떻게 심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니까 그냥 뭐 소리가 나니까 찔렀나 찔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확실히 지금 집에서도 있긴 있어요. 층간 소음이라기보다는 자주는 아닌데 못 박는 소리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런 게 있어요.
음.
저희가 이제 문이 좀 무겁거든요. 근데 밖에 이제 베란다 문을 열어두면은 이제 기압이 달라지잖아요. 그러면 이제 문이 닫을 때 쿵 닫혀요.
확 다치.
예.
그지, 그지, 그지. 음,
그럼 이제 막 흔들린단 말이에요. 벽이 막.
음, <laughs>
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소리가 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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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전해지니까 그런 것도 있을 거고 못 박는 소리라든지.
저는 저도 비슷해요.
응.
저도 오늘 오늘 새벽 네 시에 어, 어, 여기 어, 누군가의 어, 누군가가 제가 볼 땐 술을 드셨을 것 같아.
<laughs> 예, 예,
새벽 네 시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보통 술을 드시지.
그치, 그치.
그리고 오늘 쉬는 날이고.
예,
그래서 술을 드시고 새벽에 문을 제대로 들어가셨는지 모르겠는데 막, 막 약간 두들기는 느낌의 소리가 났었어요.
예,
막 이렇게 둥둥둥둥둥 이런 소리가 날, 났어. 근데 저희 집을 두드린 건 아니야.
예, 예.
근데 그것 때문에 네 시에 확 깼어요. 그래서 어?
아,
어, 어, 근데 너무 피곤해. 자야 되는데 하고 이제 핸드폰을 싹 봤더니 네 시야.
예,
아, 요거를 처음 느꼈고.
예,
그 전에는 그런 거 있죠. 뭐 어린 아이들이 뛰어다니는 소리.
음,
그 소리 막 와다다다다다다다다 했다가 또 멈춰. 또 와다다다다다다다다 하고 또 멈춰.
음,
이거를 <laughs> 몇 번 느꼈어. 근데 그거는 저한테 별로 데미지가 없었어요. 저는 애들을 좋아해서 그런지 애들을 죽인다고 해도 안 멈춰지잖아요.
음, 그치, 그치, 그치.
부모님이 컨트롤할 수 있는 상황은 사실 잘 아니라는 생각을 들어.
음,
근데 그 피해가 예를 들어서 열두 시 넘어서 그랬다.
음,
그러면은 당연히 좀 짜증나지.
음.
근데 보통 애들을 일찍 재우더라고요.
아니, 그쵸, 그쵸. 아니면 이제 아프다.
음,
아픈데 이제 잠을 자야 돼요. 뛰어다니면은 이제 짜증 나겠죠.
그치. 그치.
음,
근데 이제 뭐 저는 일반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데미지가 없었어요.
음,
그러니까 뭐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낮에 생활하고 전 밤에 이제 자야 되는 패턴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웬만하게 그렇게 생활을 하니까 같이 잘 시간엔 또 자더라고요.
음, 음, 음,
근데 그건 문제 없었죠.
음,
근데 그 다른 것들 뭐 저도 그 뭐 밑에 집에서 어 위에를 막 팍 쳐요.
음,
막 봉으로 막 벙벙벙벙 쳐.
음, 음.
근데 그게 계속 지속됐지. 막 밑에서 뭐 난리를 치고 집에 찾아와서 뭐 어쩌고저쩌고 막 하시고 막 이렇게 했었어.
아, 음,
근데 이게 아 우리가 잘못 당연히 잘못했을 수 있지. 그러니까 저는 항상 이제 슬리퍼를 신고 좀 고무화되어 있는 약간 소리 안 나 발망치 안 하고 싶으니까 뭐 이런 거 다 하고 막 조심조심 하고 하는데 그래도 없을 순 없겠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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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, 그쵸.
어, 뭐 기본 생활적으로 생기는데 그거를 한번 <laughs> 재밌던 게 저희 가족들이 다 집에 없- 없는데 시끄럽다고 민원이 들어온 거예요.
예, 어, 예, 예, 예,
저희 어머니한테 이제 경비 아저씨가 이제 전화를 한 거예요.
예,
아, 그 집이 너무 시끄럽다고 민원을 받았다.
음, 음,
그래서 좀 조용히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<laughs> 했는데 어머니가 저희 저희 집에 아무도 없어요. <laughs> 사람이 없어요, 사람이.
<laughs> 예,
<laughs> 저도 지금 밖에 여기 나와 있어요. 그러더니 아, 아 죄송하다.
예,
근데 그 아실지 모르겠지만 밑에 집이 좀 원래 그렇다.
예, 예,
음, 강박이 좀 있으시다. 그렇게 한 거야. 그래서 이해는 했어.
음,
그분이 좀 힘드신 건가 보다. 그러니까 예민하신가 보다.
음,
근데 이게 사방에서 다 들려오는 거긴 하거든요.
그쵸, 그쵸.
그러니까 위층 바로 윗집만 문제 있는 건 아니에요.
예, 예.
그러니까 뭐 옆집이 막 흔들리면 얘도 흔들려서 소음 나고 뭐 이런 게 너무 이게 요건들이 많은데 그것을 그냥 단정 짓고 화낼 곳을 찾으시는 것 같아.
맞아요, 맞아요. 음, 맞아요. 저도 그런 적 있어요. 지금 사는 집인데 저희 집 밑에 집에서 이제 올라왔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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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시끄럽다고 자기 하, 그 아주머니였 할머니였는데 근데
음,
우리 집은 이제 저희 집은 밑에 이제 타일이 깔려져 있거든요.
음, 음,
타일 매트를. 근데 그게 아마 충격을 좀 흡수해주긴 할 테고, 근데 제가 또 워낙 그렇게 막 성큼성큼 걷질 않아요.
음, 음,
집에서 이제 반 소리 안 나게 걷긴 하, 걷는데 이제 들려왔대. 그리고 이제 집에 올라오셨어 갑자기. 그래가지고 딱 열었는데 이제 막 시끄럽다고. 근데 이제 막 보여드렸어 안에. 어, 저밖에 없다. 그리고 이제 깔려 있다. 아, 이렇게 해, 막 시끄럽다. 막 그러는 거야. 근데 저도 이제 그걸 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소리가 기둥을 타고 이제 벽을 타고 내려오잖아요.
음, 음, 음.
근데 그게 내 바로 위층일 수도 있고 대각선 위층일 수도 있고 옆층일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.
그치, 그치.
이게 여기서 퉁 치면은 이게 이렇게 물리적으로 이렇게 전달이 돼가지고 진동이 날 수 있는 거라서 뭐 그런가 보다 했죠. 그런 게 있으실 거다. 저희 집은 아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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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왜냐면 나는 혼자 살고 누구 뛰어다닐 사람이 없다. 라고 해가지고 뭐 그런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. 딱 보면은 좀 약간 축복받은 건가 싶기도 해요. 그렇게 막 심하게 막 하는 이웃이 없었으니까.
아, 공격을, 음, 음, 음.
그리고 내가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막 크게 예민하지도 않고 하니까 축복받았다.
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수도 있, 있을 것 같아요.
응.
제 저는 그때 되게 힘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뭐 별 소리가 안 나는데, 그러니까 조금 조금 뭐가 문제 있나?
어.
뭐, 뭐 그러면 갑, 그러니까 그런 적도 있어요. 그러니까 새벽에 갑자기 막 밑에서 봉을 갖고 빡 엄청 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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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음, 어,
새벽에. <laughs> 미, 정, 정신 나가는 줄 알았어요. 와, 미친 미친 사람이다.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그분이 소문이 다 나 있어. 그 우리 그 아파트 사는 사람들이 다 알아요.
음,
그 사람을.
음, 음,
그 사람 근처에 있으면은 그 사람이 다 난리 친다. 근데 그 사람이 이사를 갔어. 근처로 가. 그러니까 다른 곳으로 가, 가는 게 아니라 그 바로 바로 옆집 어 뭐 요런 식으로 가.
어, 딴지, 응,
그러니까 그 세대가 또 알아. 그 사람이 유명해. 그래서 <laughs> 그러더라고요.
어,
소문이. 그래서 어 좀 불편하다.
어,
그러면 좀 힘들다. 뭐 지금은 안 마주치니까 뭐 상관없지만 아무튼 뭐 그런 적이 있었다 라는 거고.
음, 네.